네, 쫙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좋아요.
그러면 먼저 가주실래요?
I'll get this mushroom curry. 저는 mushroom curry로 오늘 go 직진 가볼게요.
오케이, go go. 오케이, mushroom은 우리가 버섯이란 뜻이었고요.
네.
Would you like mild or spicy? 뭔가 순한 걸 원해요? 아니면 매운 걸 원해요? Mild가 날씨도 그렇지만 맛도 순하다라는 표현을 할 수가 있었죠.
저는 오늘 mild도 이제 앞으로 더 음식 주문할 때 많이 일부러라도 더 많이 사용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럼요, 그럼요. 한번 써보고 그리고 I changed my mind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그렇죠?
괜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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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결정했다.
맘 바꿨다고.
다시 I'll try spicy 해도 되니까 Let me try spicy라고 했네요.
<laughs> Spicy 하면 되니까. 자, 그리고요.
매운맛으로 할게요.
그렇죠.
제가.
시도해 본다라고 하는 거 한번 좀 맛보겠다.
네, 먹어볼게요.
그렇죠? 자, 그리고 it's spicy but you'll love it. Spicy 하긴 한데 love it 하실 거예요. Like보다 우리가 마치 사랑해요 하는 것처럼 과장됐지만 좀 강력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저도 지금 어디선가 피리 소리가 들리지 않나요?
<laughs> 삐리 소리요?
샹티 샹티 카레 카레야.
아, 카레 카레야.
네, 지금 노래 부르고 있는 것 같은데 빨리 가볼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미션 해결!
해결.
<laughs> 내가 아주 경솔했어. 마일리지가 아니었어. Mild였어. <laughs> 나 이제 자신 있잖아. Oh my God.
Miss, is the menu? Here you are.
Hello, hello, hello.
Yeah.
오케이. 순한 거보다는 아니야, 아니야. 치킨보다는 이게 낫지. I get this mushroom curry.
Oh, would you like mild or spicy?
어우, 인생은 화끈하게. 오케이, 오케이.
Oh.
Let me try spicy.
Oh, it's spicy, but you'll love it. Okay.
오케이.
Okay.
아주 그냥 용광로 맛으로 해줘요. 오케이? Fire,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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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fire. 오케이. 어우, 영어가 되니까 입맛이 도네. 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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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려니.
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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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려.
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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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려.
바이브레이션이 항상 좋은 희경 씨입니다. 네, 아, 네네.
제가 지금 또 쌤이 카레 사줄 그 생각만 하니까 지금 너무 좋아서 그렇죠.
아, 그것 때문에. 오케이. 저는 카레 사주는 거는 아깝지 않아요.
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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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레야.
또 제가 잘 아니까. 아, 카레 전문가니까.
오케이.
네네네.
그 말씀하시던 그 맛집 꼭 데려가 주세요.
네네. 반지 데려가.
네?
혹시 mild 원하세요? Spicy 원하세요?
아, 저는요. 고르기가 어렵네요. Mild 하나, spicy 하나, super spicy 하나 이렇게 세 개 시켜가지고 골고루 먹어볼게요.
어허. 네네. 이게 혼자서요? 그거를?
뭔가 나눠 먹으면
나눠서? 오케이, 오케이. 둘이서 원래 세 개 시키는 건 기본이거든요. 네네.
그럼요.
자.
여기에 또 다른 것도 이제 탄두리 치킨이랑 다 시켜야지.
<laughs> 아유, 다 시키세요. 다 시키세요. 근데 저는 카레만 냅니다. 제가 약속한 대로 카레만 낼게요.
그럼 4개 시킬게요.
<laughs> 오케이.
<laughs>
자, 이렇게 우리 배워봤고요. 내일은 우리가 또 Friday입니다, 벌써.
네.
그래서 우리가 여행 영어 한번 다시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신나는 여행 영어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내일 만나요.
Bye, everybody.
Bye!
Time to ride, everybody jump in, come on, let's fly. Hey ho, where we going? Don't know, don't care, 'cause everybody knows. When we arrive, the party will come alive.